반도체, 모바일, 디스플레이 분야는 더욱 작고 얇고 휘어지는 제품들을 양산하고 있습니다. 이렇게 생산 공정이 정밀해지고 다양해짐에 따라 이 디스펜서의 성능과 종류 또한 다양해지고 있는데요. 이런 디스펜서 시장에서 선두기업으로 주목받고 있는 곳이 있습니다. 지금 저와 함께 만나보시죠. 풍부한 경험과 독보적인 기술력, 그 유일함으로 시장을 선도하고 있는 이들 기업. 이들의 기술이 국내 시장을 넘어 세계 시장에서도 그 경쟁력을 인정받기를 함께 기대해 보겠습니다. 정말 다양한 포장 제품들을 생산하고 계신데요. 최근에는 또 아주 특별한 친환경 제품을 선보여서 많은 주목을 받으셨어요. 소개 부탁드릴게요. 차별화된 품질과 디자인으로 고객의 상품 가치를 높이기 위해 최선의 노력을 다해온 이들 기업. 우리나라 포장재 산업의 발전을 앞당기는 선구자로서 이들이 펼쳐나갈 행보를 함께 응원하겠습니다.